아, 생각보다 아늑하긴 하네.
추우면 말해요. 침낭 속에 핫팩 넣어줄게요. 원래 이런 거는 상남자나 하는 건데 곱상하게 생기셔가지고 괜찮을란가?
마인드는 킬리만자로의 표범입니다. 집에 귀신이라도 사나? 왜 마당에 나와서 살아요? 불편하지 않나?
독고 사장님, 얼마 전에 어머니 돌아가셨다고 들었는데 어머니 없는 집에 들어가면 어때요?
자꾸 생각나죠.
그래서 자꾸 생각나서.
어머니 돌아가셨어요?
뭐 돌아가셔야 꼭 생각이 나나요? 그냥 그런 거죠.
최 팀장님.
네?
가습기 없나? 아, 이거 너무 건조해. 나 비염 있는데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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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릭터가 참 한결같아. 아유, 참. 아유, 아유, 아유.